형, 그 메카티는 어디 있었던 거예요? 아니면 막 구해 구한 거예요?
이거 <laughs> 정리하다 나왔는데 너무 컨디션이 좋아. 나 놀란 거야. 더 웃긴 거는
생각보다 상태가 괜찮아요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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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긴 건 이게 뭐 라벨 보면 이게 웃긴 게 메카 유에스에이인데 Made in Korea 하지 않아?
안 되고. 코리아.
<laughs> 이게 메카 유에스에이인데 메카 코리아, Made in Korea야. 어, 이게 이게 뭐, 어디 이게 나 그러니까 막, 막 입으려고 해서 색이 바래기 직전에
동경으로서 만들었나? 그때 그때 한창 카피 꺼- 떠가지고 많이 팔았으니까 그
그러니까 내가 아는 사이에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근데 또 너무 너무 잘 만들어 놓고 Made in Korea라 그 당시에 이제 납품했던 걸 수도 있고 왜냐면 한국이 그때 공장도 많고 해가지고 외국 미국 브랜드 천조국가 많이 만들었잖아. 지금은 중국이 많이 만들지만 그게 아닌가 싶어. 아, 지금 저희 어, 일 때문에 얘기를 하고 있다가 어, 깜짝 손님이 등장해가지고 지금 오랜만에 만난 지금 작곡가 그 안무가 그리고 또 지에스 이십오 관계자 분들이랑 일 얘기를 엄청 열심히 하다가 지금 우연히
약간 뭐라 그럴까, 야생마 같아 다 만나면.
저기 저기 있다.
남자 남자 보면 느껴져.
어, 그 뭐라 그래야 되냐? <laughs> 아니 모르겠다. 영광, 영광.
어? 뭐요?
나 이거 개인 나중에 딸 보여주려고 다 녹화해가지고 저장하고 있는데 어, 지금 부상 때문에 많은 팬들이 걱정을 하고 있는데 상태 어때요?
지금 이제 엄청 좋아져가지고 오늘 연습 게임도 뛰고 괜찮아요?
아, 아 이거 장면 그거
좀 더 못생긴 얼굴, 좀 더 더 못생긴 거 빼놓고. <laughs>
지금 아까 그 지인들이 보고 연예인 본 것보다 지금 더 떨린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. 김영광 선수가 남자들한테 특히 또 인기가 많아가지고 또 서울 이랜드에 있었을 때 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모든 선수들을 좀 움직이는 힘이 있어가지고 항상 이렇게 좀 든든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저도 진행을 했었는데 이게 또 인연이라 또 이렇게 만났는데 부상 때문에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 진짜 심해.
쌍막하게 생겨서 그런가? <laughs> 음, 음,
내가 게다가 나도 수술을 여기를 했었거든. 그러니까 나 그 그 악성 암이어서 암 할 때 여기 종양인 줄 알고 갔는데 여기 해가지고 여기 찢은 자국. 그래서 나 깜짝 놀라가지고 여기 이렇게 Y자 이거 해가지고 나도 여기 이렇게 찢어서 성모병원에서 각서 쓰고 수술했는데 똑같은 부위라 어, 여기가 또 이렇게 붓기가 이렇게 같이 오르는
음. 와, 사십 반을 뛰었어.
사십 반을. 그래도 또 와이프께서 또 저기 선생님이셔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또
이거를 또 위기를 기회로, 이거 이제 흉터 없어지면 와이프 병으로 홍보할 수 있는 <laughs>
그러니까 은지쌤 닥터 세비안 밑에 밑에 자막 넣어요.
흉, 흉터 치료를 할 수 있는. <laughs>
닥터 세비안 네, 은지쌤 내가 넣어야겠다. 어쨌든 이랜드 에프씨, 서울 이랜드 에프씨, 에스이에프씨를 어 뭐야 뭐야
근데 이거보다 형 이게 더 아파. 다칠 때 손가락까지 다, 다쳐가지고 손톱이 어떻게 했냐면은 이렇게 들린 게 아니고 이렇게 들렸어. 들렸다 들어갔어.
뒷부분이
음, 빠질 것 같아요.
뿌리 쪽이
음,
으아.
진짜. 오, 뭐야?
네.
어, 번개 아니야, 번개?
번개다. 밖에 번. 어째 어, 네. 어쨌든 김영광 선수 화이팅. <laughs> 테이크 테이크아웃인데.
예.
잠시만요.
죄송해요. <laughs>
테이크아웃. 어, 이따 그러면 은지 쌤, 아, 밑에 계속 계시고.
예, 예. 만약 형 계시면 가다가 인사할게요. 예.
바이바이.